보여?
아니.
아니 왜 우리 다 삼십칠 분인 줄 알았지? 지금 이십구 분? <laughs> 그냥 늦진 않았어. 네, 전
양산다이, 양산다이.
응, 양산 다이, 양산 다이. 제동이 오늘 지각해서 벌 받은 거야.
아, 근데 오늘 약간 사건이 많았어.
지석진 아웃이다.
일단 집에서 핸드폰을 잃어버렸어.
<laughs> 뭐래?
근데 진짜 핸드폰이 안 보이는 거야.
그것도 먹어봐야 된다. 도시락도 팔아, 도시락.
아?
도시락을 판다니까, 아니?
나 먹을 거에 관심 진짜 많다.
<laughs> 아, 나 진짜 배고파. 아니, 식사가 있어, 식사.
너무 하긴 재밌게 놀고 있으면서.
왜요?
맞아요.
개빡센 몸에 그렇지 않은 얼굴.
나 이제
선녀, 선녀 얼굴에 나무꾼 몸.
레전드. 레전드.
맞아, 맞아.
어, 야! 어, 얘 좀 다르다.
달라. 어. 얘는 달라. 오.
어.
피 봐라.
집에 이런 거 없어.
없어?
응.
물어봐야 돼. 물어봐.
아, 크레페 할 걸 그랬나? 크레페가 좀 다양하잖아. 근데 좀 생긴 게 좀, 아니, 왜냐면 크레페는 생긴 게 어렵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빵 사러, 네? 빵팀입니다.
빵팀, 살려주세요.
줄이 개 많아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옹졸해?
야, 나 지금 카메라랑 머리카락 탓으로 못 본다고.
이거 약간
음! 주먹밥 왜 하나밖에 안 샀어?
그니까 왜 안 하는 거야?
야, 너, 너네 그런 식으로 할 거야?
조용 조용.
뜨든 뜨든 마라고로케.
이거 맛있겠다.
안 먹어봐서 한번 사봤고요.
대상 받았대.
아니 이거 진짜 개맛있는 거 알지?
알지?
이거 개맛있어서 샀고요.
이게
돌려 이런 거 해야지.
그래.
야, 너, 너 뭐 할래?
류가 아니라 류가 아니라 류.
너는 고수미 뭐 할래?
쌤이 쌤이 고수입니다.
야, 너랑 나랑 싸우면 안 돼.
야, 고수미 니 뭐 할래?
아니 나 공기를 살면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에잉? 니는 한국에서 초등학교 나왔 줄
나 깍두기였다니까? 나는 맨날 구경하는 막 깍두기.
한국에서 나왔냐?
야, 난 싫어.
일단은 이렇게 아, 나 못한다고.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너 쪽으로 던져야지. 아니, 난 진짜 못해. 얘 못한다.
일단 얘는 이겼다 내가.
진짜야? 난 진짜야. 난 살면서 공- 나 이래서 한 번도 안 해봤어 어릴 때부터.
아니, 너, 너 초등학교 때 안 했어? 너 영어 초등학교 다녔지?
아니야.
야, 너 무슨 국제학교 다녔지?
너 뭐, 그러니까 너 카드, 카드 뒤집기 이런 거 했지?
아니야.
아니, 어떻게 공기놀이를 안 하냐?
심지어 제 왼손으로 저렇게 잘한다고?
에?
니 왜 이렇게 잘해?
너 오른손으로 해봐. 오른손 더 잘해?
이어.
아니, 아니 심지어 이렇게 잡음. 심지어 이렇게 잡음.
이거 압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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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이거 가져갔지? 응, 나 공기 못한다고 한 번도 못 들은 적 없어.
딱지는? 딱지는?
딱지도 딱지는 아예 유행이 아니었음.
아니야, 우리 딱지 완전 유행이었어.
우리는 아예 아니었어.
너 고이 아니야?
응. 우리 학교에는 아예 야
진짜?
에바야.
대, 대륙이 <laughs> 지역이 그렇게 다른데 어떡해. 기억이 안 나.
아니 이런 거 몰라?
젤리 딱지.
아니 저런 거 오빠가 하는 건 봤는데 나는
이거 이거.
어어어어.
저런 거 안 해봤음. 진짜임.
달고나 뽑기는 안 했어?
어?
달고나 안 만들었어? 문방구에서? 달고나 안 만들었어?
그 달고나 기계가 있었는데 우리 학교.
어어.
알지 알지 알지.
어,
소리 나
야 나는
알아.
소리 나 소리 나.
소리 나. 띠,
어
진짜야?
풍선, 풍선도 나오고, 코요태 뭐 그런 노래도 나와.
소리 나 어. 어.
나 나는 그거 대구 와서 처음 해봤어.
거기
어?
그니까
나, 나는 방학 때 대구에 와. 그럼 이모 집 앞에 그 문방구를 갔어. 가면은 오백 원인가 주면은 그 나무 젓가락을 하나 줘.
맞아 맞아 맞아.
그럼 그걸 들고 기계에 가가지고 하면은 사람이 나오고 어, 옆에 뭐 틀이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성심당 웨이팅 나오고 거기 불에 올려서 이렇게 하고. 없어.
어, 짱구랑 뭐 틀이 있어. 그럼 거기다가 이거 붓고 어, 나무 젓가락 거기다 붓고.
통을 다시 물에 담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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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다시 물에 담궈. 다른 데가 써야 되거든.
맞아 맞아 어 맞아.
어 그래서 나는 대구 오면 무조건 했는데.
아니야, 우리 동네 없었어.
제동이는 어디 동네에 나온 거야?
야, 야, 너, 너 솔직히 말해.
없었어.
너 진짜 국제학교 나왔지?
너 솔직히 말해. 너 진짜 솔직히 말해.
아니야, 야, 내가 국제학교 나왔으면 이런 아니야.
야, 너, 너 해외 나, 너 해외 나갔었지?
진짜 억울해.
너 어디 캐나다에서 학교 다녔지?
말이 안 돼.
몰라. 진짜 억울하다.
진짜 말이 안 돼.
아니 너 그럼 뭐 했는데?
몰라, 근데 재밌게 놀아, 놀았는데 뭐 놀았지?
봐봐, 기억이 없다니까, 지금?
아니 그,
뭐 놀았지?
아니 우리가 말한 거 다 모르잖아 지금.
야, 근데 진짠데? 진?
오키도키슈.
오키도키슈.
육십 주년 빵이래.
우와. 몰랐어, 몰랐어.
아, 내가 뭐 들었어, 근데?
겉바속달 감성슈.
음! 야, 이거 사야 되겠다.
우동 먹어.
음.
아, 한 바가지다.
너무 많아.
원래 콜라 큰 거 좋다.
다시 손 들어.
음.
하나, 둘, 셋.
짠.
짠.
으.
내가 할게.
야, 꺼진디. 조심해.
잉? <laughs> 이거 뭔데? 제발. 하나, 둘, 셋, 넷, 넷.
제발 소원만 빌자.
Happy birthday to you.
영상을 봐주세요.
꺼, 꺼.
아, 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왜? 끝날 때까지 끌 수 없어.
아니, 잠시만, 잠시만.
우리 육성으로 우리가 부르자.
내 폰 줘. 사진 찍게.
안 돼.
오, 나 탈 것 같아.
야, 다 한 것 같기도 해.
어, 야, 조심해.
아니야, 안 닿았어.
두 명의 사진기사들.
너, 나 너가 계속 찍고 있어?
어.
나 동영상 계속 찍고 있어.
잠시만.
어, 안에 생크림 있네.
진짜?
진짜?
보자, 보자.
못 들어, 이거 무거워서.
같이 찍자.
이 안에 귤 안에 <laughs> 왜 이렇게 파먹었냐?
잘 먹었지?
어, 왜 이렇게 먹어?
아니, 우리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어때?
짠.
나도, 나도. 내 잔 안 했는데.
오, 쏘리.
조심해야 돼.
무대 하고 있어? 오른쪽, 오른쪽.
야, 이것도 있네. 자, 정아 이거 너의.
나를 부를 땐 퀸이라고 해야지.
그거 미쳤다.
너무 충격적이야.
예뻐 예뻐. 야, 우동아, 네 위치가 제일 예쁜 거임. 지금 나처럼 비극 같지 않아? 그러면 그냥 얼굴 큰 사람 되는 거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고 이렇게 잡나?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왜 이렇게 잘해?
오?
우와.
아, 뭐야?
이거가 너무 폭력적이야. 이거 같아.
자, 시작. 아, 잠깐 잠깐 잠깐.
야, 진짜 뻥치지 말고.
야, 야, 이거 꺾지 마, 꺾지 마.
준비 시작.
김일경 팔이 굉장히 괜찮은데? 근데 이겨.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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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너무 꺾었어요, 선생님. 시작.
어, 왼손에 김일경이 이겨. 오, 우와.
시작.
야, 이걸. 야, 뭐야?
근데 쎄.
야, 근데 야, 너는 발레 전사잖아.
야, 근데
맞아.
발레, 발레 팔을 안 써.
쟤네는 발레 전사야.
시. 아니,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 시작.
와, 얘 왼손 세다.
맛있긴 해. 멈췄지?
이제 다시 인지해가지고 다시 시작.
저 이거 먹어볼게요. 다시 먹어볼게요.
나도 국물 먹을 거야.
미쳤다.
야, 이거야?
저거 저거 애플브리. 야, 얘도 맛있겠다. 매콤 치킨 포카치아.
그니까 진짜 맛있겠다.
너 뭐 살 거야, 딱 말해.
우리 뭐 안 먹어?
저거 다 성심당이야.
야, 그래도 저기만큼 시간 와서. 엔지니어. 야, 너네 느낌이야.
이걸로 코 만져버린다.
혼자 계속 예쁜 척한다. 만끽히 살인.
야, 와, 예쁘다. 우와. 야, 지금 힘들지 마, 힘들지 마. 둘 다 힘들지 마. 시작.